저기 있는 물체가 이런 식으로 감겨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이수.
신범수입니다. 물을 사용하여 다양한 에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이용한 물레방아와 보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은 여기 있는 이 페트병과 테이프, 그다음에 양면 테이프와 그다음에 이걸 뭐를 표시할 이 네임펜, 그다음에 고정할 막대기, 그다음에 단단한 물체와 털실과 송곳, 그다음에 여기 있는 칼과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먼저 여기 플라스틱 병의 4분의 1 지점을 이런 식으로 매직으로 표시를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칼로 잘 잘라주시면 됩니다. 칼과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위로도 칼로 구멍을 내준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셔서 두 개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잘라준 플라스틱 뚜껑 부분을 이제 6조각으로 해서 나눠줄 겁니다. 이렇게 6조각으로 나눌 수 있게 표시를 해줬고요. 여기를 그대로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날개 형태로 6조각을 전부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6개로 나눠줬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동생 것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아까 자른 부분의 끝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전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날개도 전부 펴주도록 합시다. 자, 다른 날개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뒤쪽으로 접어줬으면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또 접어줄 겁니다. 이쪽만 이런 식으로 해서 각 날개를 전부 똑같은 방식으로 접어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를 다 접어줘서 이제 물레방아에서 이제 물이 지나갈 수 있는 물레방아의 날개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뚜껑 가운데에 송곳을 뚫은 후 넣은 막대기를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구멍을 좀 더 넓혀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나무 막대를 살짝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아까 만들었던 거에 이제 딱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서 이제 이게 물레방아의 날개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잘랐던 페트병 중 큰 페트병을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잘라줄 겁니다. 이 그은 선을 영상에 보시다시피 이 그은 선과 똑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완성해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네임펜으로 제가 표시를 해둔 곳을 송곳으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부분이 지지대인데 이 구멍이 이제 아까 만들었던 나무 막대가 껴질 수 있는 크기로 이제 구멍을 뚫어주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부 구멍을 크게 뚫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물레방아 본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날개를 조금 잘라줄 겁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한 이 정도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날개를 전부 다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너무 잘못된 예시는 너무 이런 식으로 날개가 짧게 자르면 이제 이게 물레방아 만들 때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당히만 잘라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다 잘랐으면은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아까 큰 구멍을 뚫은 곳에 그대로 끼워줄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거를 더 그대로 끼워주면은, 자, 이걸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이 굵은 양면 테이프를 한번 감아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레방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물레방아에 달아줄 대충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물체를 이런 식으로 실에 달아준 다음 요거를 이제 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막대 끝부분에 붙여줄 겁니다.
이거를 해서 끝에다가 테이프로 평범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레방아를 완벽하게 완성했습니다. 그럼 여기다 이제 본격적으로 물을 넣어서 물레방아 돌아가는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을 약한 속도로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약한 속도로 흘려보내고 있어서 물레방아가 잘 돌아가지 않고 저 물체도 올라가지 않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물을 좀 더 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을 매우 세게 했습니다. 이걸로 다시 물레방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레방아가 돌아가면서 저기 있는 물체가 이런 식으로 감겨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물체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까지 감겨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벼운 나무 토막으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금색 물체와 다르게 나무 토막은 가벼워서 이런 식으로 약한 물로 해도 잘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으로는 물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보트 만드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은 이 스티로폼판과 그 다음에 빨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작은 페트병이 필요합니다. 맨 처음으로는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은 위치에 여기에다가 이제 마커를 표시를 했는데 여기를 이제 빨대가 이렇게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빨대를 성공적으로 꽂았습니다. 자, 여기 스티로폼판의 배를 대충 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잘라줄 겁니다. 자, 여기 마커로 표시를 해둔 곳을 칼로 그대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 모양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물레방아 때처럼 이거를 이제 여기랑 요거를 딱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시 또 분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후 여기 아랫부분에 송곳으로 자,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아까 표시해둔 빨간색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걸 붙여줄 겁니다. 자, 이거를 다 붙였으면은 그 다음에 이 빨대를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아까 만든 구멍에다 꽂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이 빨대를 여기 사이에다 끼워줄 건데 무조건 이 빨대 각도가 약 90도 정도 돼야 합니다.
여기다 이제 빨대를 눌러서 꽂아주고, 얘가 이렇게 밑에 튀어나와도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90도가 되도록 이런 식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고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튀어나왔던 빨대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위를 가지고 이쪽을 물이 빠져나올 수 있게끔 모기 뒷부분에서 약간 좀 더 간 곳에서 빨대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빨대 주변에 양면 테이프를 대충 붙여준 다음 여기 아까 송곳으로 뚫었던 구멍이 빨대 쪽을 이렇게 향하게 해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보트가 전부 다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도 아까 만든 거랑 똑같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저 물에다가 이제 띄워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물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물을 전부 다 채웠습니다. 그럼 이제 물통에 넣으면 물이 중력으로 인해 이런 식으로 아래에 있는 빨대를 통해 뽀글뽀글하게 나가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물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바뀌어 보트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앞으로 가게 됩니다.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지금 앞으로 잘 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리 설명. 그럼 이제부터 물의 에너지 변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레방아와 에너지. 물레방아는 물레와 방아가 하나로 연결된 것입니다. 물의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방아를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질은 물과 물레방아 결합부이고 입자는 물레방아의 날개 부분을 말합니다. 힘은 물레와 방아가 만나는 부분을 말하는 것이고 운동은 방아의 움직임, 량은 곡식을 빻는 공이 부분입니다. 위치 에너지란 물체가 그 위치에서 잠재적으로 지닌 에너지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중력에 의한 에너지입니다. 운동 에너지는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아래 표에서 보시다시피 A에서 B는 위치에너지에서 운동에너지로 바뀌고 C에서 D는 운동에너지에서 위치에너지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옆에 그림을 보시면 됩니다. 수력발전이란 흐르는 물을 통해 전기를 발생시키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거대한 압력과 큰 위치에너지를 얻기 위해 강물을 댐 안에 가둡니다. 두 번째는 강물을 압력에 의한 파이프로 잘라 터빈이란 특별 제작된 물레방아를 회전시킵니다. 세 번째로 터빈이 회전하면서 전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물레방아 실험은 첫 번째로 페트병 밑부분을 3분의 1 자른 후 그림과 같이 육면의 날개를 가질 수 있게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째로 페트병 아래 부분을 그림처럼 가운데를 없앤 후 다른 구멍을 다른 쪽엔 홈을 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날개를 가진 페트병 윗부분의 병뚜껑에 구멍을 내고 둥근 나무 막대를 끼워주면 됩니다. 네 번째로 페트병 날개가 구멍에 빠지지 않게 만든 후 실을 이용해서 물체를 매달아주면 끝입니다.
보트 실험은 스티로폼 가운데에 플라스틱 통과 빨대를 단 후 플라스틱 통에 물을 채운 후에 두 번째로 물 위에 보트를 넣고 보트의 움직임을 관찰하면 됩니다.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물통에 물을 넣으면 물이 중력으로 인해 빨대를 통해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럼 물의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어 보트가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마무리입니다. 물레방아는 물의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를 이용해서 방아를 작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위치에너지는 일반적으로 중력에 의한 에너지이며 운동에너지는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수력발전은 댐에 물을 가두고 강물의 압력에 의해 터빈이 회전하면서 전기가 만들어지는 방식입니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페트병, 나무막대, 털실, 스티로폼, 빨대, 가위 모두 집에 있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